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나는 참 포도나무라 말씀하십니다. 우리는 말씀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은 존재로 믿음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자녀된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? 먼저 성령의 열매입니다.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늘 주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. 한 영혼이 온 세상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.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변화된 모습으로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고 가장 중요한 구원에 이르도록 도우는 것. 그것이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가장 값진 열매, 전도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신 이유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. 풍성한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